안녕하세요. 저는 슈퍼도형입니다. 오늘은 안나랑 같이 캠핑장에 가려고 하는데요. 지금 감자튀김이랑 치킨을 되고 있어요. 그걸 적으려고 제가 여기 식당에 왔습니다. 그리고 저거 혼자 저희 여기에 여기 의자에 앉아 있어요. 그리고 안나는 언제나 여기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캠핑장에서 좀 이따 만나요. 여러분 재밌게 만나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슈퍼도형입니다.
너는 누구야?
당신 누구야?
이름을 말해야지. 소개를 해주세요.
부끄럽다고 소개 안 하면 안 돼요. 여기 우리 연애라.
도영이가 대신 소개해 주실래요? 안나 엘리예요.
맞아요. 이 친구는 안 나요. 그래서 안나가 얘 부끄럽나 봐요. 그래서 말하기
지금 뭐라고 있는 거죠?
엄마 이거 깨지면 안 될 거 여기 하지 마.
마차 타고 있어요.
마차 타고 있어요. 맞아. 오, 옥수수
이제 버스로 가보겠습니다.
나 이제 버스에 태풍이 보니까 버스가 다 있는지 없는지 거기를 보고
물을 쌓고 있으니까 우리가 물을 쌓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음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음식을 다 만들어서 주겠습니다. 안녕.
이 음식 만들었습니다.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 사랑합니다.
눌러주세요.
저는 안녕하세요. 저는 슈퍼도형입니다. 오늘 여기 캠핑 엄청 재밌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걸 보여줄게요. 잠깐만요. 기다려보세요. 이거 보세요. 3, 2, 1, go, shoot. 이거 보세요. 진짜 불 커졌죠? 그래서 불 위에서 할까요? 그러니까 불이 조금 작아졌다가 커졌다가 하니까 이거 마무막대예요. 이걸 제가 알아볼게요. 요거는 부의 탁색이에요. 여기 안에 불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보세요. 여기 안에 있는 불이 다 솟아오르고 있어요. 슈퍼도형은 다음에 또 만들게요. 여러분 다음에 재미있는 영상을 만나요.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